하겠습니다. 자, 기존에는 택배 배달을 이제 택배 기사님들이 이제 진행을 해주셨는데 이제는 그런 택배 기사님들이 수고로, 수고를 하지 않아도 이렇게 로봇과 드론이 택배 배달도 대신 할 수가 있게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저희가 직접 드론을 날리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영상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. 자, 여러분들이 계신 저희 연구원 일 동 뒤편입니다. 지금 보시면 드론이 날고 있는데요. 현재 이 드론이, 어, 택배를 날라야 할 택배 상자들을 안에 네, 싣고요. 그리고 택배를 날라야 할 건물의 옥상에 상자들을 다 내려놓습니다. 그러면 상자들이 그 건물 안으로 들어가게 되고요. 로봇이 이제 하나하나 픽업을 합니다. 네, 로봇 안에 집어넣고요. 동일한 모델의 로봇입니다. 화면에 있는 로봇과. 자, 이 로봇은 당연히 자율주행 모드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. 자율주행 모드로 움직이면서 엘리베이터 안에 모든 통신을 연결해 놓았기 때문에 스스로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릴 수도 있게, 있고요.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들 예상하신 것처럼 이렇게 장애물을 피해가면서 최종 목적지까지 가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주인이 와서 본인의 상자를 딱 찾아가는 게 이제 우편 배달 로봇과 드론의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. 어, 사실 이 기술 개발과 기술 상용화는 조금 다른 문제입니다. 기술 개발은 이렇게 되었지만 상용화를 하려면 또 좀 더 이제 보완해야 할 점들이나 좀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조금 더 있을 텐데요. 초기 단계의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어, 좀 해결해야 할 과제라고 한다면 이 드론 같은 경우는 현재는 칠 킬로그램 정도의 무게를 실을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상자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크거나 아주 무거운 상자는 네, 자체적으로 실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해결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로봇 같은 경우는 네, 최대 이십 킬로그램 정도까지는 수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다만, 어, 최근에 여러분들 식당에서 어, 서빙 로봇 경험 많이 해보셨을 것 같아요. 네, 서빙 로봇 경험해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로봇이 앉아있는 테이블까지는 오지 그릇을 나르질 않습니다. 그 그릇은 여러분들 셀프로 날라야 하셨을 텐데요. 이 로봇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목적지까지만 이렇게 가지 개개인을 다 찾아가지 않기 때문에 어, 대다수 쌓여있는 상자 중에서 내 걸 찾아가야 하는 시스템이죠. 그렇기 때문에 택배 분실 사고가 일어날 수도 있고, 어, 중간에 뭐 바뀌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최근에 이제 범죄 그 위험성으로 많이 화두가 되고 있는 개인정보 유출 문제, 이런 것들도 아직까지는 조금 해결해야 하는 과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아까 제가 로봇이 무인 자, 어, 자율주행 모드로 움직일 수 있다고 했는데 센서들이 좀 있기 때문에 자율주행 모드가 가능한 거거든요. 그 센서는 제가 반대편에 있는 자율주행차에서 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